확대하면 이렇게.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거 초음파 센서를 여기에다가 얼을 이렇게 하고, 그리고, 그리고 빨간색을 세 개밖에 없지. 그럼 여기 중에 모드 버튼 눌러봐. 그럼 이거 사 핀, 이거를 사 핀을 하는 거야. 얘는 없이 얘를 사 핀으로 얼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어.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얘를 빨간색이지, 맞아? 빨간색을 요거 전원에 여기다가 어디에 넣을까는 오 볼트에 넣을 거야. 오 볼트. 이렇게. 이게 오 볼트야. 얘가 원래 노란색으로 이렇게 색깔로 변경할 수 있어. 이렇게 우린 노란색을, 아, 아, 주황색, 아, 노란색 이렇게 클릭하고, 이제 트리, 트리거 뭔지 알아? 트리거?
트리거가 뭐야?
잘 봐. 트리거는 초음파 센서에 있는 전원의 옆에 있는 거 트리거라고 해.
음.
트리거는 영어로 트리거라고 해. 이제 눌러서 이제 저기로 가서 어디로 가는 거야? 이, 이다. D, 이제 D로 가서 이제 설정해야지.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그리고 이 작은 브레드보드는 이렇게 해야 그럼 잘 쪼개지. 그리고 주황, 여기다가 주황색에다가 넣어야 해. 그리고 뭐, 뭐를, 저게 뭔지 알아? 에코? 이거 뭔지 알아? 에코? 보이지? 에코.
에코.
에코는 영어로 에코라고 해. 이제 여기에다가 쭉쭉 가서 이렇게 D, F 하면 이렇게 에코에가 이렇게 가서 여기 사 볼트, 사 볼트에다가 넣고, 그리고도 검정색을 놓을 거야.
검정색은 이거 뭔지? 이거 뭔지 알아? 접지?
접지.
접지 영어로는 지엔디라고 해. 지엔디.
지엔디.
이제 여기에다가 옮겨보자. 여기는 지, 접지에다가 넣을 거다. 접지는 원래 접지에다가 넣어야 해. 여기 보이지? 접지?
접지.
아이고. 컨트롤 G, 컨트롤 G, 컨트롤 G. 됐어, 이제. 이제 지엔디에다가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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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 접지. 오케이. 그리고 이번에 초록파가 완성됐어. 이번에, 이번엔 지엔디 여기 접지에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됐다. 아, 이건 아니다. 어. 먼저 이렇게 보자. 얘가 있지? 그래서 잘라놔야 해. 저기가 오 볼트, 육 볼트, 칠 볼트 저기에다가 이번에 저항을 불러볼게. 저항은 어러럴. 이제 여기에는 넣지 말고 원래 여기에다가 넣어. 얘가 저항이야. 저항은 이게 있어. 이백이십이야.
이백이십.
잠시만. 저항 이백이십. 이백이십은 오야. 그 내가 선택한 거는 이거야. 이거.
이제 여기다가 넣었어. 자, 다음에는 저기 십삼 볼트에 있는 저기 맞아. 하지만 빨간색이야. 왜냐하면 빨간색은 여기에다가 넣어야 돼. 여기 저기 보이지? 자세히 디 십삼에다가 저기에 넣어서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이지? 맞아? 여기에다가 넣을 거지롱. 먼저 여기다가 L L L E D 이제 아날로그를 얘가 출석이야. 입력이 있고 출석도 있어. 입력 영어로 인풋이라고 하고 출력 영어로는 아웃풋이라고 해. 우린, 우리는 여기에다가 놓을 거야. 여기에다가. 우리는 여, 우린 얘는 엘이디는 원래 음극이랑 양극 있지.
음.
얘가 음극이고 얘는 양극. 얘는 터미널이 있어. 터미널 일, 터미널 이. 얘가 엘이디다. 이제 엘이디가 이 그, 그거로 할 수 있어. 여기 팔, 팔에다가 어디로 놓은 거야? 팔. 둘, 셋, 넷, 다. 뭐. 아, 컨트롤 Z. 먼저 어떻게 해야지? 나 위치 잘 몰라. 위치 잘 모르는데?
먼저, 먼저 여기에다가 카페. 엄마 그거 있어? 유에스비? 이거 아두이노용 그거. 아, 아, 이거?
파란색.
아, 파란색 말고 검은색. 이거, 이거.